이런 거는 저는 처음 봐요.
와.
처음 봐요.
장인수 기자가 처음 봤다고 경악하며 분노하는 게 뭘까요?
계속 뭉개요. 경찰이나 검찰에서 계속 뭉개요. 수사기관이 결국 몇 년 만에 검찰이 기소를 하는데 전형적인 쪼개기 후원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게 딱 불법이에요.
네네.
쪼개기 후원을 한 중부대 너희는 불법이야.
음.
근데 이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아무 죄가 없어 라는 게 수사기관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수사기관이 중부대 이사장만 수사하고 기소를 합니다.
어. 어.
네. 근데 이게 말이 돼요?
네네네.
저는 기자 20년 생활에
와.
받은 사람
불법 정치자금을 정치인이 받았는데 정치인은 애초에 수사선상에서 제외된다? 이런 거는 저는 처음 봐요.
와.
처음 봐요. 이거 벌써 한 5, 6년 전부터 계속 문제 삼은 건데 검찰이 12월 3일 계엄 터지니까 며칠 뒤에 기소해요. 계속 들고 있다가 이 사건을 윤석열 계엄 저지르고
아, 윤석열 파면되고.
계엄
나서
그건 너무 이상.
저지르고.
아니, 정의당이 무슨 왜 그렇지?
그래서 올해 5월에 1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와요.
왜 봐주지 정의당을? 오.
징역형의 집행유예. 중부대 이사장이 불법 정치자금을 줬다는 그게 이제 인정이 돼서 중부대 이사장은 항소를 포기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어, 네.
그래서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으나 죄가 없는 정치인 1호가 아닐까.
어.